어...
몸이 좀 뻣뻣해졌네. 슬슬 움직여야겠어. 어.
왜 그러세요?
아니, 환영을 재현하는 게 점점 더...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
이 능력 때문에 모두에게 여러모로 폐를 끼쳤어.
이미 충분...
그래도 조금만 더 노력해볼래.
고마워. 왜 다들 가만히 있어? 중간에 숨바꼭... 잠깐만! 나 궁금한 게 있어. 왜 에테리얼과 친구가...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남들과 다른 길을 가려... 그렇지 않아. 난 이미... 그럼 우리가 더더욱 필요 없겠네. 뭐? 자, 숨바... 잠깐만!
루시아! 가버렸어. 왜 저러지?
우리도 쫓아가자.
달리기가 왜 이렇게 빨라?
큰 루시아를 말하는 거야? 아니면 작은 루시아를 말하는 거야?
아, 앞에서 또 그 병사의 환영을 봤어. 하지만 이번엔 혼자네.
저런 상태에서도 계속 가려고 하... 루시아야. 루시아!
여기까지 왔더니 노랫소리가 사라졌어.
이곳에서도 환영이 보여. 내가...
어, 괜찮아. 무리하지 않아도 돼.
괜찮아. 같이 찾기로 했잖아. 다시 해볼게.
아, 정말 우리 딸은 환각 속에서도 정말 귀엽구나. 미안해, 루시아.
노랫소리가 아까 지나온 문 뒤에서 났어.
그럼 우리 그 문으로 가보자.
루시아.
가요. 제가 문을 열 방법을 찾아볼게요.
를 너무너무 쓰다듬고 싶어. 어?
그랬구나. 그 작은 루시아는 내가 아닌 그 사람의 꿈잡이였어. 이 오랜 세월 동안 줄곧.
미안해. 내가 이런 걸 재현해선 안 됐는데.
사과할 필요 없어. 오히려 고마운 걸. 덕분에 마음속에 남아있던 의문이 풀렸어. 정말 나 대신 마음을 읽는 괴물을 찾아줬구나.
그를 만나볼 거야?
언젠가는 마주해야 해. 그리고 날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 숨바꼭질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삐, 나 왔어.
난 잘 모르겠으니까 네가 정해줘. 응?
작은 루시아를 봤어.
하지만 방황하는 사냥꾼은 대체 어디 있는 걸까?
대단하다. 나랑 아삐가 이제 더는 숨... 응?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얘들아, 이번 한 번만 싸우지 않으면 안 돼.
루시아의 말에
방황하는 사냥꾼이 계속 여기 있기만 하고 옛 언덕에 가.
난 단지 사라를 추...
들었지? 사실 우린...
아니, 나 이제 지쳤어. 아삐...
그래.
왜 슬퍼해? 할머니가 한 말 기억해? 에테...
또 꿈과 에테르의 바다는 서로 연결되어...
맞아. 그래서 아삐가 바다로 돌아가면 꿈에서 아삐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자, 이번이 마지막이야.
이번엔
자, 마지막 숨바꼭질이니까 다들 즐겁게 놀자. 다 숨었으니까 날 찾아봐. 잘못 잡으면 아삐한테 혼날 거야. <laughs> 대단해. 시간 끝. 열심히 찾은 거 맞아?
내가 분위기를 식혀볼게.
아직 부족해. 좀 더 놀자. 나 아삐랑 오랫동안 떠돌아다녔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랑 노는 건 처음이야.
다음 장은 엔딩이야.
후.
이제 와서 도망치려고? 늦었어!
아삐는 더 못 뛰겠대. 그렇게 슬픈 표정 짓지 마. 조금 더 웃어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놀아줘. <laughs> 대단해.
끝난 건가?
음, 어, 이거면 됐어.
루시아, 조심해.
헤어버, 보자. 별 하나 세어보자. 별 둘, 셋 세면 어디 숨었을까? 잡았다.
응? 이겼네. 아삐가 그러는데 많이 성장했대. 그리고 또 미안 루시아, 너의 성장을 옆에서 지켜봐주지 못했네.
미안, 루시아. 너의 성장을 옆에서 지켜봐주지 못했네.
아빠. 또 가버렸네.
루시아.
잠깐 혼자 있고 싶...
혼자 있게.
그럼 우린 앞...
고마워.
앞에 길이 하나 있는데.
어, 길가에
아직 재현할 수 있으시...
괜찮아. 가자.
타올라라. 이 일격에 모든 걸 건다!
사라. 게다가 사형까지? 어째서 사형이 여기 있는 거지?
앞쪽에도 두 사람의 환영이 있는데 가서.
왜 뒤를 보는 거지? 이곳엔 아무도 오지 않아. 이 다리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저 문은 곧 사라지겠지.
올 겁니다. 그들은 반드시 올 거예요. 늘 걱정이 많으신 사부님이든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벨사메든 곧 만나게 될 거라는 예감이 들어요.
막다른 길이야. 사...
그들이 에테르 교...
하지만
이곳에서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에테르 파동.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파동이라면 균열이 있다고 해도.
그럼 돌아가요.
음, 또 이곳에 왔네.
아직도 마음에 걸...
이제 괜찮아.
그럼 가요. 보세요, 이드아리 씨.
아,
오셨군요.
고치 안에 있던 사람들은
다들 안전하게 밖으로 나왔어요. 한 시간 뒤에도 돌아오시지 않으면 처음 뵙는 이분이...
어...
왜 그러세요?
아, 그런 건 아니야. 공동을 벗어나면 대부분은 원래대로 돌아오거든.
원래대로 돌아와.
우리 닉네임은 뭐 그렇다 치는데 너는?
아무튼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베일 씨?
이드아리는 어디서 머물 거야?
루시아는 어디 묵을...
나는 말이지. 밤에 잠을 안 자서 방은 따.
좋아. 마음을 읽는 괴물의...
응, 도와줘서 고마워.
그럼 저도 이만 가볼게.
정말 고마워.
물론이죠. 응. 아, 어? 아싸? 왜 그래? 응? 카야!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잠깐. 전에도 비슷한 장면을 본 것 같은데... 역시 또 너구나!
꼭 기억하세요. 풍성한 꼬리를 가지고 긴 갈색 머리에 예쁜 빨간 머리끈을 한 여자애를 만나면 어, 이렇게 부르셔야 해요. 사조?
응? 방금 뭐라고 했어?
사조라고.
너, 너는 설마 나 사매가 생긴 거야? 진정하고 절제하자.
괜찮아, 사저.
진정하고 절제하자.
복복사저가 사자를 만나면 꼭.
어, 아니, 당연히 아니지. 그냥 산책하러 나. 내 이름은 옆빛나야.
난 벨이야.
음, 좋아. 벨 사매. 앞으로는 나를 빛나 사자라고 불러도 되고 둘째 사자라고 해도 돼.
사실 사자.
아니, 괜찮아. 할 일이 있어서 난 이만 가봐야 하거든.
알겠어. 사...
음,
왜 그래?
우리 전에 어디서...
아마 아닐걸?
그렇구나. 난 이만 갈게.
벨, 방금 무슨 소리 나지 않았어? 어... 아...
음...
아...